이케아 거실장 대 브랜드 가구, TV 다이 선택 고민 해결, 조립 팁까지 공개. 5위입니다. 이케아 PS 캐비넷으로 거실을 산뜻하게 무료 조립 혜택까지 누리세요. TV 다이로 딱 원가보다 저렴하게 공간에 활력을 더해보세요. 4위입니다. FONOW 거실장으로 거실의 멋을 더해보세요. 모던하고 심플한 디자인, 따뜻한 단풍나무 색상이 돋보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공간을 아름답게 꾸밀 수 있어요. 3위입니다. 화사한 화이트 컬러의 동서가구 거실장으로 거실 분위기를 밝게 바꿔보세요. 이케아 스타일로 더욱 세련된 공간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놀라운 할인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화사한 올 화이트 퍼리든 거실장으로 거실 분위기를 밝혀보세요. 33% 할인된 가격으로 이케아 스타일 거실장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1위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톤 이케아 LACK 거실장으로 거실을 환하게, 넓은 수납 공간과 심플한 디자인이 돋보여요. 95,600원으로 공간.